아, 저 술 기운 있어야 돼요.
네.
아.
화장실 갔다 봐봐, 이러니까 여자가 도망가죠.
오오오!
Winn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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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ner. 이거 봐라, 배지 있다.
이렇게나 기분이 좋아요?
아, 그럼 당연히 이겼는데. 근데 아, 이 loser랑 또 하는 거예요? 한번 진 사람들 이렇게 갈아 끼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새로 태어났어요. 빨리 주제 알려주세요.
어허.
토론하고 싶다 진짜.
오늘 토론 주제는 클라우드 생 드래프트를 마실 때 갖고 싶은 초능력.
어?
초능력이요?
초능력?
어. 맥주에 약간 두 가지 약간 숙명 같은 그 난제인데 이거.
박빙으로.
어, 여섯 표.
박빙이요? 어.
오.
승자의 배려로 먼저 선택하세요.
저는 화장실 안 가기. 화장실 가는 시간을 아껴서 클라우드 생 드래프트를 한 잔 더 마시자!
그렇다면 저는 배 안 부르기 능력을 갖겠습니다. 배가 안 불러야 진정한 클라우드 생 드래프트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배 안 부르기 대 화장실 안 가기 능력. 자, 짠으로 시작하시죠.
짠.
짠!
아, 저 화장실 안 가는 게 더 좋죠.
음.
배 안 부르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 본인의 정신력에 따라 달라지지 않을까.
아, 배 안 부르는 게 <laughs> 정신력이라고요?
어, 어. 왜냐면 본인이 배가 부른다고 생각하니까 배가 부른 거지 안 부른다고 생각하면 안 부를 수 있어요. 하지만 화장실 가는 거는 생리현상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고 싶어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맥주 먹, 먹다 보면은 이뇨작용이 활발해져가지고 그럼 배가 부르게 되죠.
음.
그럼 그래서 화장실 가요.
에, 소변. 예.
결론적으로는 배가 안 부르면은 화장실 안 가는 능력도 필요가 없습니다.
아닙니다.
뭐가 아니죠? <laughs> 잠깐만.
네, 아니에요.
아예 그냥 여기 다 꼬하네요.
물론 소변 갈 때 무조건 배가 부르나? 그건 아니에요. 소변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자, 소주 마시는 분들 소주파가 되게 많은 게 이유가 뭔지 아세요? 맥주는 좀만 먹어도 배가 불러요. 이 배부르는 능력이 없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소주 소비량만큼 맥주 소비량이 늘어가지고 이 클라우드 드래프트 생도 많이 마실 수 있다. 이 맛있는 드래프트 생맥주랑 그 맛있는 안주랑 같이 곁들여서 같이 좀 많이 즐겨야지.
네. 아, 저는 근데 드래프트 생맥주 정도로 마시는 맥주라면 굳이 안주가 크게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차라리 안주 먹을 돈으로 차라리 드래프트 생맥주 더 먹는 게 낫지. 아, 네네.
지금 멘트는 이 광고주님하고 뭐 약간 협약을 한 거예요?
아, 협박한 거 아니에요. 제가, 아니요.
아, 멘트가 너무 좋아가지고.
단순히 그냥 제가 아부를 떤 겁니다.
예.
저는 똑같은 생각에 반대로 생각합니다.
음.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니까. 그래서 소주를 먹게 되는 거지.
자, 실제로 저희 둘이 술 마시죠?
어. 예.
소주 마셔도 화장실 가잖아요. 많이 가잖아요.
예? 약간 방광이 안 좋은 제 개인적인 방광 문제지.
그러면 병원을 가셔야지 화장실 가는 게 아니고.
이거는 생 드래프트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생각해봐요. 집에서 솔직히 말하면 이게 드라마 같은 거 보면서 혼술 하잖아요. 아, 갑자기 아, 중요한 장면이다. 아, 왔어.
예.
어떻게? 어, 가야 되는 거잖아.
예.
배부른 거 좀 참을 수 있잖아. 배가 부르면.
다시 보기 돈 없어요?
다시 보기 안 봅니다.
왜 안 봐요?
저 돈이 없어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또 소변이란 게 일 분 이상 쏠 때도 있고. 이게 모른다니까?
머리 총 쏴요?
내 생각대로 한 이십 초다, 십 초 이게 아니라니까.
<laughs> 자기도 모르게 일 분 이상 쏘면은 그거 병이에요, 그거는.
예. 네, 그러니까 이건 내가 병인데 병인 사람도 있잖아요, 여러분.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화장실은 가서 처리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갔다 오면 되는 거예요.
음.
근데 배부른 거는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배부르면 중간에 좀 한 바퀴 돌면 되잖아요.
그런 거야말로 영화관에서 그럼 영화 보다가 배불러서 그럼 나가서 한 바퀴 개입장 안 돼요, 거기?
아니, 영화.
뭐, 뭐야?
알겠습니다.
죄송한데 잠깐 쉬었다 가면 안 돼요?
그리고 남, 마음에 드는 여자, 썸녀랑 같이 둘이서 맥주를 먹는 생각해 보세요.
그럴 일이 없잖아요.
그럴 리는 없지만 상상은 할 수 있잖아.
한 번도 없었잖아요. 사과하세요! 거짓말하고 사과하세요!
상상하는 건 자유입니까?
상상하는 사람들하고 지금 토론을 술 마시러 온 자리가 아니에요. 저기 여보세요.
아, 저 술 기운이 있어야 돼요.
아니,
예. 아무튼 여기서 같이 갔어. 단둘이서 술을 먹어. 분위기가 좋아. 근데 갑자기 화장실 가. 약간 여자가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 화장실만 안 갔어도 어떻게 될 수 있었는데 내가 화장실 자주 가니까 그 여자 갔다 오니까 여, 없어.
뭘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이게.
또 계산도 해. 어?
여자한테 차이는 거는 그거, 그 이유가 아니에요.
예. 아, 아우 진짜 생각하니까 진짜.
그건 누누이 말하는데 화장실 갔다 와서 봐봐, 이러니까 여자가 도망가죠.
오.
이러니까. 들어보세요. 촬영 전에 밥을 먹었어요. 밥을 먹어서 배가 부른데 배부르면은 일단은 딴 거 필요 없어요. 누워서 자야 돼. 집에서 누워 있어야 돼. 뭘 하든 간에. 저 지금도 솔직히 나가서 눕고 싶어요. 그냥 집에 가서 자고 싶어요. 이러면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배 안 부른 능력이 필요하면은 교우관계도 좋아지고 인맥도 좋아지고 자기의 약간 사생활도 좋아지고 얼마나 좋습니까?
뭐 화장실 가는 것 때문에 인맥이나 교육관계가 또 틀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술 마실 때 화장실 가, 왔다 갔다 가면 형 외로울 때 있잖아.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 내가 없으면 그치 짜증나잖아.
아유, 좀 짜증나죠.
그걸 느껴야 된다고. 제가 한번 찬스 써볼게요. 진짜 아까 먹어갖고 좀 소변 매렸거든요. 네, 가, 갔다 오고 혼자서 그 고독함을 느껴봐.
찬스를, 잠깐만, 찬스를 소변. 아니 근데 예.
내가 지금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어.
이렇게 써도 돼요. 막 그냥 자기 그냥 생리적인 현상으로 그냥. 어, 그러면은 잠깐만, 얘 내가 봤을 때 지금 이 시간이면 <laughs> 똑같은데 지금.
아.
뭐, 아, 잠깐만, <laughs> 손 안 씻었는데 그렇게 닦는다고?
네. 어때요? 혼자서 할 거 없었잖아.
자, 그러면 저도 찬, 저도 찬스 쓰겠습니다.
잠시만 갔다 올게요.
찬스! 저 배가 불러가지고 잠깐만 낮잠 자다 오겠습니다.
어.
배가 불러가지고 어, 더 이상은 아, 제가 안 되겠습니다. 아, 자, 오디오 비면 안 됩니다. 멘트 하세요. 자, 제가 만약에 잤어.
어. 예.
외롭죠?
외롭죠.
똑같잖아요.
최후 발언 한마디씩.
자, 맥주를 마시다가 남자친구와 여자친구끼리 스킨십 뽀뽀를 하게 됐습니다. 오빠, 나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이거랑 오빠, 나 배 나왔으니까 배 만지지 마. 어느 게 더 덜 창피할지 신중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생드래프트 맛있게 먹을 거면 또 진득하게 맛있게 먹는 게 좋으니까 화장실 안 가는 능력이 더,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배는 좀 부르면 되죠 뭐. 네.
자, 아까 칠 대 육이었죠. 배 안 부르는 게 칠.
화장실 덜 가기가 열 표로
예. 에?
열?
열 표?
열 명이요?
진짜? 다들 내 편이었구나. 나랑 밀당하는 거 더 있어?
네? 아, 내가 어웨이구나, 오늘.
아, 잠시만, 잠시만.
의자가 꼭 앉을 때 쓰라는 게 아니야.
아.
<laughs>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다다다다. 아, 제가 일 탄에 좀 진 게 어, 어느 정도 이제 자극이 돼서 열심히 하니까 좋은 결과가 된 것 같습니다. 생드래프트와 함께 화장실 덜 가는 능력을 갖자! <laughs> 무슨 말.